뭐 야외로 가고 싶죠. 이런 날 이렇게 이런 레이스장에 오셔서 함께 경기를 관람할 수 있으면 정말 예.
예. 자, 씨비알 삼백 알 배기량 삼백 씨씨고요. 어, 총 열 랩을 에, 돌게 되겠습니다. 최고 속도가 이제 구십 킬로미터 초반엔 어, 케이에스비케이 일 차전 정규 레이스와 서포트 레이스 세 경기씩 치르겠는데요. 자, 먼저 starting grid 살펴드리겠습니다. 아, 폴 포지션 유병호 선수고요. 아, front row에 조경수, 이승환 세 명의 선수가 아, 위치를 해 있습니다. 이어서 사 그리드의 김재문, 오 그리드 이준희, 육 그리드 김요한, 이어서 칠 그리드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. 류원철, 김신영, 정성용, 홍승표, 김태진, 황준원, 정홍석. 자, 총 열세 명이 예, 경기를 치르겠습니다.
전 세계 모터사이클의 제조사를 보면 뭐 일본에 지금 혼다 바이크, 뭐 스즈키, 야마, 뭐 이렇게 가와사키, 일본 바이크 사 대 메이커가 있습니다만은 그런 메이커의 오너들은 예전에 모터사이클 레이서를 했던 사람들이 꽤 있어요.
예. 아, 그렇군요.
그래서 평생 그 모터사이클을 생산하기까지 훌륭한 바이크를 생산하게 되는 거죠.
예. 자, 경기 출발했습니다. 시작과 함께 앞쪽으로 튀어나가는 선수들인데요. 자, 이제 바깥쪽에 다들 몰려있는데 in으로 접어듭니다.
네, 역시 저 코너가 굉장히 주의를 많이 하더라고요.
인코스. 예, 자신의 이제 라인을 따라 들어갔는데 어, 혼잡해져 있는 이 첫 번째 랩. 자, 이제 빠져나와서 자리를 잡아야겠습니다.
역시 완메이카전의 그 씨씨가 같은 그 레이서들이 똑같은 삼백 씨씨 클래스에서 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뭐 특별한 음, 그 모터사이클 차이가 나지는 않으리라고 봅니다만은 기량 차이는 뭐 개인의 어떤 테크닉의 차이에 따라서 순위가 많이 차이가 날 수도 있겠고요.
예. 예. 그렇습니다. 자, 유병호 선수가 아, 선두, 조경수 선수가 이 위. 자, 역시 예선 기록에서 좋은 기록을 마크했던 두 선수가 앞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차이는 더 벌어지고 있고요.
네.
아직 첫 랩을 다 돌지 않았기 때문에 어, 기록이 지금 얼마나 지금 벌어져 있는지 예, 곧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역시 유병호 선수의 그 여러 가지 코너워크 스타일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
예.
어, 역시 뭐 순위가 일 위라 그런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.
자, 이제 첫 번째 랩, 어, 상당히 눕혀져서 경기를 어, 들어왔던 조경수 선수.
네. 조경, 조경수 선수죠?
예.
예.
지금 방금 보셨습니다만 lean win의 자세를 많이 취했잖아요.
예.
모터사이클은 그 눕히지 않고 몸으로 많이 눕히는 자세가 lean win입니다.
예.
왜냐하면 모터사이클가 그 자기의 어떤 체중을 같이 이렇게 슬라이딩 시키게 되면 그 전돌 확률이 있잖아요.
예.
그런데 아주 테크닉이 좋은 선수네요. 예.
그 잘못하면은 조경수 선수가 넘어질 뻔했던 어, 장면이 있었는데 잘 균형을 잡았어요.
네. 그렇습니다.
예.
예. 조경수 선수도 아주 테크닉이 아주 좋습니다. 예.
그렇습니다. 손으로 달리고 있는 유병호 선수의 에, 자세가 어, 지금은 이제 좀 풀리긴 했습니다만 어, lean win에서 거의 이제 유지가 되고 있었거든요.
네.
예.
그 로드 레이스는 건, 거의 그 lean with의 자세를 쓰는데 그 lean win의 자세는 실질적으로 그 모터사이클이 전도가 되다면 그 바닥에 그 어, 기름이 흘릴 수 있잖아요.
예. 예.
그 순간적으로 선수들이 그걸 발견하지 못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전도될 확률이 거의 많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, 그럴 때는 모터사이클을 절대 눕히면 안 되는 거죠. 그럴 때 lean win의 자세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.
예. 예.
그럴 때는 몸은 많이 쓰러지되 모터사이클을 쓰러뜨리지 않고 빠져나가야만 그 순간을 메모할 수 있거든요.
예. 예. 뭐 속도적인 부분에서는 손해를 좀 볼지언정 어, 넘어지지 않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뭐 괜찮은 거죠.
그렇습니다.
예.
예. 순간적으로는 뭐 잠시 흔들릴 수 있습니다만, 그래서 모터사이클이 이렇게 가다 보면 장애물들이 있고 그래서 프론트가 이렇게 많이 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
예.
그럴 때 방지하기 위해서 steering, steering damper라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이 고가의 그 부품을 장착하게 됩니다.
예. 그렇군요.
예.
자, 삼 랩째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유병호 선수가 어, 랩 타임이 일 분 삼십육 초의 기록이고요. 어, 조경수, 류원철, 류원철 선수가 지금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.
네, 아주 예선전 타임보다는 상당히 지금 빨라지고 있는, 일 초씩이 지금 빨라지고 있어요.
예. 예.
예.
어, 일, 이 위가는 일 초 사의 기록이 차이가 좀 나고 있고 이, 삼 위는 육 초 이상 어, 벌어져 있습니다.
예.
류원철 선수고요. 자, 오늘 뭐 로드레이스 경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만 이곳 영암에도 어, 저희 중계석 앞에 그 모토크로스를 할 수 있는 경기가 지금 시설들이 있잖아요.
네. 그렇습니다.
예.
예.
사실 뭐 어, 강정일 해설위원 같은 경우에 이제 모토크로스로 이제 뭐 한 시대를 풍미했던 선수셨는데,
그렇습니다. <laughs> 한때는 팔 년간 제가 챔피언을 하기도 했습니다. <laughs> 예.
예. 자, 지금 삼십삼 번 에, 김재문 선수가 피트로 들어왔네요.
네, 아마 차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
아마 지금 메카닉들이 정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네.
초반에 좀, 어, 문제가 좀 발생을 했군요.
네.
어, 뭐 말씀을 좀 이어가자면 우리나라에도 지금 모토크로스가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요?
그렇습니다.
예.
모토크로스가 아, 지금 뭐 활발히 진행이 되고 있고요. 또 오프로드 경기도 많이 진행이 되고 선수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
예.
특히 오프로드 경기에 관해서는.
예.
그래서 모토크로스를 보시면 상당히 박진감 넘칩니다. 왜냐하면 거기에 뭐 많은 점프대가 있고 또 여러 가지 굴곡이 많고 이런 것들을 그 선수들이 최고의 스피드로 그 테크닉을 발휘하는 걸 보면 역시 아슬아슬하죠.
예.
왜냐하면 공중에서 막 삼십 미터씩 이렇게 날아다니면 정말 보시는 분들이 정말 박진감 넘치게 볼 수도 있죠.
그렇죠. 예. 아, 그 기록을 하나 또 갖고 계시잖아요.
네.
공중에서. 예, 기네스북 기록.
네, 제가 기네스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예전에 저 모터사이클 점프로 그 자동차를 열다섯 대씩 넘고 예, 이렇게
아, 이게 가능한가요, 진짜? 예.
그때 그렇게 날아다니기도 했는데 지금은 많은 세월이 지났습니다만 아직도 그 기록을 깨는 사람은 없습니다만은 그때 제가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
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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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는 뭐 그 열다섯 대라는 수치만 들어도 겁이 나는데 그거 어떻게 하셨대요?
그 예전에 보면 뭐 미국의 선수 이블 크니블이라는 선수가 뭐 점프대를 넣고 뭐 사십 미터, 오십 미터를 날랐다 그러는데 거기는 점프대가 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.
예.
그래서 뭐 받아주는 다이도 있지만 국내에서는 점프대를 점프를 했을 때 받아주는 다이가 없어서 그 점프대가 오 미터밖에 안 됩니다. 그런 데에서 점프를 하다 보면 상당히 위험성이 있습니다.
예. 아유, 대단합니다. 김재문 선수가 지금 피트에서 좀 수리를 마치고 나왔는데요.
네.
예, 뭐 큰 이상은 아닌 것 같아요.
네, 뭐 등수의 위주보다는 역시 그 점수 관리를 해야 되겠죠.
예.
그리고 선수가 어디까지 끝까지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?
예.
예.
그렇습니다.
오늘만이 레이스가 끝이 아니고 다음 레이스를 위해서라도 역시 뭐 본인의 많은 기량을 생각해서라도 아마 레이스를 끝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원메이커 경기이기도 하고, 어, 아무래도 내 그 기술적인 부분을 테스트하고 싶은 욕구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
그렇습니다.
예, 당장이 아니어도.
이렇게, 네, 이렇게 좋은 경기장에 와서 레이스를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
예.
네.
자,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뭐 이 차전부터 육 차전까지 많은 경기들이 남아있기 때문에, 어, 이 머신을 잘 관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그러면요, 물론 그 지금 뭐 우리 선수들이 그런 영향력이 안 되는 사람도 많이 선수가 있겠습니다만은 모터사이클 한번 이렇게 경기를 하고 나면 점검해야 될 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.
예. 예.
모든 부분은 뭐 물론 타이어는 물론이고 모든 그 엔진 쪽의 튜닝 부분 한 부분도 다시 다 점검을 해야 되고 본회에서 체크하고 만지고 뭐 이렇게 해야 됩니다.
예.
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하기에는 또 뭐 역시 좀 벅찬 그런 팀들도 없잖아 있죠. 예, 예.
그렇습니다.
자, 이제 십 랩 중에 오 랩, 어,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유병호 선수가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고요. 어, 랩 타임 차이가 이미 그 일, 이 위, 어, 일 분 삼십육 초, 삼십팔 초대인데 그 뒤에는 삼십구 초, 사십 초가 다 넘어가요.
그렇습니다. 예. 네, 유병호 선수는 뭐 예선전 타임보다는 계속 빨리 달리고 있네요. 한 일 초 차이가 나니까 역시 뭐 기량이 있다고 봐야겠죠.
예, 그렇습니다. 예, 앞서 이 펼쳐졌던 경기였죠.
네. 네.
어, 케이 쓰리 클래스에서는 유병호 선수가 이 위로 들어왔는데 혼다 드림컵에서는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이런 페이스라면.
그러네요.
예.
네, 역시 두 종목 출전하다 보니까 예, 역시 뭐 기량이 좀, 좀 더 <laughs> 늘어난 것 같아요.
예. 아, 지금 오 위와 육 위, 예, 팔 위까지가 있군요.
네.
예, 네 명의 선수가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바깥쪽으로 한번 크게 돌 생각인 것 같은데.
네.
자, 나란히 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
아주 재밌게 타고 있어요.
예.
예. 역시 선수가 이렇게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야 아, 여기 보시는 시청자들은 아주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, 예.
자, 구십오 번 이승환 선수, 이어서 정성용, 자, 김, 김신영 선수와 김효연 선수 뒤쪽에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.
역시 일 위부터 사이에 그, 에, 랩 타임은 별로 차이가 없고 아니면 더 좋아지든가 하는데 역시 예, 후미 그룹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선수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.
예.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은 속도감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속도가 나는 건가요?
저 정도는 최소한 직선 코스에서는 백한 사오십 킬로미터, 삼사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.
예.
예, 그런데 코너에서는 역시 속도를 주게 하기 때문에 역시 선수가, 많은 선수가 같이 진입을 하다 보면 역시 브레이킹을 많이 해야 되는 것이죠.
예. 예.
예.
지금 또 어떤 선수는 바깥쪽에서 크게 돌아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어떤 선수는 in에서 in으로. 예.
그렇습니다. in에서 in은 역시 속도를 많이 낼 수가 없습니다.
예.
그러나 in의 확보는 좋습니다만은 out in out이 가장 좋다고 봐야겠죠. 예, 예.
예. 자, 십 위 김태진, 십일 위 황준원, 십이 위 예, 정홍석. 예. 자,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오 위부터 팔 위까지.
<laughs> 오 위가, 오 위부터 팔 위까지가 아주 재밌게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지금 이, 이 순위에서 순위 바꿈이 자꾸 일어나는데요.
예. 예. 그러네요. <laughs> 조금 느린 선수, 빠른 선수가 아주, 어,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고 있습니다.
아. <laughs>
예.
예.
네, 그리고 지금 유병호 선수 선두를 달리고 있죠. 참 대단해요. 두 경기를 연속해서 뛰는데 아, 이 체력이 어디서 나오나 싶습니다.
예. 아, 뭐 지금 뭐 젊음이 넘치는데 저 정도는 소화해야겠죠.
예.
<laughs>
물론 이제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, 열정, 열의도 있고 아, 체력도 물론 아직 있겠습니다만 이 상위권으로 간다는 거는 집중력도 필요한 건데 이게 유지가 가능한지 싶어요.
예. 예. 그렇습니다. 예. 예. 그렇습니다.
예, 대단합니다.
물론 선수, 선수의 노력이 많이 있었겠죠. 두 종목을 뛴다는 게 역시 체력 관리도 중요하지만 장비라든지 뭐 머신의 여러 가지 상태를 그렇게 상위권으로 유지하려면 그만큼 노력과 비용과 모든 게 많이 이, 이 시간을 할애해야 되지 않습니까?
예. 예.
예.
그러니까 드릴 만한 건 다 드려야 되네요. 예.
그렇습니다. 예.
<laughs>
<laughs>
자, 십 랩 중에 팔 랩. 자, 중심을 살짝 왼쪽으로 두면서 코너를 부드럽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
예. 선수가 잠시입니다만 일 초라도 그 지금 뭐 그 레이스를 할 때 무릎을 이렇게 펴잖아요.
예.
펼 때는 뭐 상당히 그 순간이라도 잠시 다리에 휴식을 준다고 봐야 되지 않겠어요?
예, 예.
예, 예, 예.
자, 뭐 뒤쪽 선수들과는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면서 단독 선두 독주를 펼치고 있는 유병호 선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 예. 예. 네, 사실 일, 이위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 보는 시청자들은 재미가 있을 건데 <laughs> 많이 차이가 납니다.
예. 그렇습니다.
예.
어, 일 차전 예, 본인이 먼저 출전했던 케이 쓰리 클래스에서는 가장 예, 상단, 포디움 가장 상단에 위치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쉬움이 좀 있겠습니다만 이어지는 경기에서는 아, 꾸준하게 선두를 유지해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이 위 했던 거를 이번 레이스에서 한을 푸는 것 같아요.
예, 만회하는 느낌이 드는데요.
<laughs> 네.
사 위 이준희 선수가 달리고 있고 오 위 이승환, 육 위 예, 정성용. 글쎄, 예.
지금 카메라를 멀리서 잡으니까 이게 속도감이 없어 보이지만 어, 방금 전 레이스에서 봤을 때 모터사이클에 카메라를 장착했을 때는 상당히 박진감이 있어 보이잖아요.
예. 그렇죠?
예, 사실 이것도 삼백 씨씨다 보니까 이게 그 적은 속도가 아닙니다.
예.
예.
특히 이제 그 현장에서 보는 것과 화면으로 보는 건 조금 더 다를 수 있잖아요.
다르죠.
예.
예. 저희가 현장을 이렇게 바라보면 굉장히 빠르잖아요.
예.
지나가는 속도가.
눈앞에서 보면은 너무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무섭기까지 합니다.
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예. 그렇습니다.
예.
예.
자, 유병호 선수 이 혼다 드림컵에서 우승을 차지하면 어, 이번 시즌 아, 또 기분 좋게 일 차전 네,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 맞습니다. 예.
예.
이 원메이커전은 메이커가 상당한 여러 가지 그, 어, 상품을 걸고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상당히 또 매력이 있습니다.
예.
에, 그래야 뭐 자기네 메이커의 제품을 홍보할 수 있다고 봐야 되지 않겠어요?
예.
그래서 원메이커전을 이렇게 만드는 것인데, 에, 앞으로도 다른 메이커들도 지금 이런 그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
예.
예.
어쨌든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 모터사이클 레이스가 아, 글쎄요, 뭐 다른 레이스와는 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좀 기울이고 있는 건데, 어, 소프트 레이스도 그렇고 이 정규 레이스도 그렇고, 어, 좀 보완해야 될 점 좀 있을까요?
네. 그렇습니다. 예. 그럼요. 앞으로 그 레이스를 하면서 역시 많은 그 선수들과 의논도 하고, 그리고 또 협회에서도 그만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레이스가 좀 더 그 박진감 있고, 에, 수준 높은 경기가 이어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
자, 파이널 랩을 돌고 있습니다. 어, 유병호 선수의 에, 선두 질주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왼쪽 무릎 쪽을 봤더니 그 뭐가 좀 떨어졌나요? 그, 예.
예, 무릎에 그 protect가 달려 있습니다. 그 protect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게 돼 있고요.
예.
그, 어, 좌우 코너를 돌 때마다 무릎이 이, 그, 그 바닥에 닿기 때문에 그 protect가 한 개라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.
예. 쓸리, 쓸려서? 예.
예.
어쩌면 저게 그 떨어지는 부분을 보면서 내가 정말 열심히 잘 달렸구나 생각이 들 것도 같아요.
아, 그렇겠죠.
<laughs> 네.
<laughs> 예.
자,
그 뒤따라오는 선수는 없어요. 예.
기록상으로는 조경수 선수가 한 팔 초 정도 뒤져 있고, 어, 뒤에 류원철 선수가 삼 위인데 선두와 이십사 초 차이예요.
네. 그렇습니다.
예.
예. 저 정도면 뭐, 네.
그리고 사 위 이준희 선수가 이십칠 초 차이.
일 분 삼십 초대에 들어오는 선수가 일, 이, 삼, 사 등까지밖에 없고 차이가 많이 나죠.
예, 그렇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원메이커긴 한데 기량 차이가 난다는 부분이겠죠.
예. 그렇습니다.
예.
물론 뭐 머신 차이도 있겠지만 선수가 그만큼 또 기량 있는 선수니까요. 아,
예. 자, 체커기를 받게 되는 유병호 선수입니다. Honda Dream Cup 우승자. 자, 우리 체커기 받는 모습들이 좀 안 나오나요? 자, 유병호 선수의 우승.
예.
예.
모터사이클 문화가 세계적으로 보면 상당히 기본적인 그, 그 발전을 위해서 모터사이클 회사들이 결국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로 다 발전이 됐잖아요.
예.
지금 유명한 메이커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모터사이클을 하면은 다 부정적인 견해가 있어서 참 안타깝습니다.
예.
Honda Dream Cup 우승 유병호 선수, 조경수, 류원철 어, 일, 이, 삼 위 포디움에 올라가겠고요. 이준희, 이승환, 정성용, 김신영, 김요한 일 위부터 팔 위까지 모두 십 랩을 다 돌았습니다. 홍승표, 김태진 선수 역시 마찬가지고요. 황준원, 정홍석, 김재문 이 세 명의 선수는 아, 완주하지 못하고 어, 경기를 끝냈습니다. 자, 총 열세 명의 선수가 경기를 치렀던 Honda Dream Cup 결승.